여러분, 길 위에서 이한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컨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산 미구엘이 아니라 엘 아쎄보 데 산 미구엘이지. 그냥, 그냥 보통 엘 아세보라고 합니다. 그 엘 아쎄보 그 풀장 있는 사설 체크인 했고요. 가격이 변동이 없습니다. 십 유로. 지금 어디서부턴가 어디 보자. 레온 지나서부터 가격이 그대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년도가 똑같습니다. 물론 사설 공립보다 사설 위주로 오게 된 것 같긴 한데, 제가 좀 갈-, 갈리시아 근처로 가게 되면 공립보다는 사설 위주로 가거든요. 공립하고 사설이 가-, 금액이 비슷해요. 아, 똑같죠. 그러면 시설 더 좋은 걸 선택하는 게 당연하죠. 와, 시원하네 보기만 해도. 풀장이 있습니다. 저 수영도 못하고 수영복도 없어요 지금. 맥주 먹으러 왔어요. Hola. Cerveza de grande. Sí. <laughs>
Bueno, estamos un ratito, si vemos que tal, vamos a casa, nos duchamos, nos arreglamos y a beber.
Tomamos
Y a beber.
Hoy tiene emborracharse.
Oye,
Luego, yo mañana cojo los niños.
Ah, pero con los niños no se la
Sí, pero, pero, pero me refiero, un día, un día para comer en casa, si se lo queréis decir a Bea que vaya, pues comemos en casa.
아유, 맥주값 비싸네 여기.
Ya, porque, porque Menchu, Menchu eh, mañana, mañana rompe.
아, 이거 팔천 원짜리 맥주, 팔천 원짜리.
No, pero no, que no te rompe.
어, 비싼 거 아니야?
Pero digo, un día vamos a No, bueno, sí, pero
이게 뭐야?
있어봐. 뭐라고 쓴 거야?
Ganas tiene, tiene esa tarjeta de
아유.
No pasa nada. Sí, que me, que me lo
Te estoy enseñando, te estoy enseñando la montaña del pie, pero lo que pasa es que igual no, no la has visto bien. Ahora te enseñaré desde la piscina. Es un sitio espectacular.
아, 아, 양은 많아요. 거의 지금 육백, 칠백 씨씨 되는 것 같아요. 이 컵이 얇거든요. 이거 지금 플라스틱 얇은 컵이라 한 칠백 씨씨 되는 것 같아요.
Venga, que te mando una desde el chiringuito.
오백 원 넘어.
Hoy no voy a hacer la factura, ya hoy solo tengo que está mi estudiante y hay que hacerle la
음, 열심히 살들을 태우고 있습니다. 오늘 일요일이거든요, 여기가. 그러니까 동네 주민들 살 태우러 온 거죠, 뭐 여기. 수영도 하고. 내년에는 수영 팬티도 기본적으로 하나 가져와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노출 오버가 자꾸 나오는지 모르겠네. 셀카만 일어나? 이게 비어샷으로 할걸.
Hombre, a mí me,
맥주는 마을 초입 있는 게 더 싸네요.
a mí doce me cobró por eso.
이거 뭐, 마, 먹을 것도 주는데 거기는.
Escúchame.
자리세네, 자리세.
¿Qué Tinder? Que no es Tinder, ¿qué vaso nuevo?
기억났다. 여기 재작년에도 여기서 되게 비싸게 먹었었던 기억이 나네요. 작년에 같이 왔던 친구들을 일로 데려올까 했었는데 말씀드린 것 같은데 말을 안 들어가지고 제가 그러니까 숙소를 아무데도 안 찍어줬어요. 니들끼리 알아서 하라고 그러고. 네, 그 왜 그랬냐면 이건 뭐 그, 그, 그 친구 혹시 아, 알게 될라나? 한 친구가 그 중에 같이 온 친구 한 친구가 제가 너무 싫어하는 짓을 했어요. 그러니까 무슨 짓이냐면 숙소 검색을 다 해요. 리뷰를 다 봐. 평점 다 확인해. 그러면서 저한테 말을 해요. 형, 여기가 평점이 좋은데? 뭐 여기가 리뷰가 좋은데? 뭐 어쩌라고 도대체. <laughs> 그래서 이 새끼야 네 마음대로 해 그랬어요. 그럼 왜 나랑 온 거야?
그래서 그 세 번째 산 정상 이제 며칠 있으면 나오는데 오세브레이로라고 거기를 안 갔죠. 그러니까 가긴 지나가긴 지나갔지. 근데 오세브레이로에서 묵질 않았죠. 그 리, 리뷰쟁이가 엉뚱한 숙소를 잡아가지고 그래도 안 봐요. 이제 한 십 년 이상 알고 지낸 친구였는데 <laughs> 얼굴 안 봐요 제가. 아, 양이 많으니까 배가 겁나 부르네. 칠 분. 그리고 이제 솔직히 이 저를 보는 것보다는 이 풀장을 보고 싶으시겠죠. 근데 풀장을 한번 싹 훑어줄게요. 이거 다, 마, 다 마시고.
Eso sí.
음. 이 마을 예쁘죠? 작고 예쁘고. 풀장 보여드릴게요. 맥주 거의 다 먹었어. 아니야, 먼저 돌려버릴게요 한번. 풀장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Oye, ¿quién toma nota para entrar a la piscina?
No, ustedes mismos deben de, porque tienen salida de la punta de Castilla y León, deben de anotar sus datos en la parte de afuera. No se cobra, solamente la consumición que deseen de hacer.
Ah, vale, vale.
Ah, que no se cobra, es la consumición que tengas aquí dentro.
Vale, vale.
Exacto, pero en primera, anotar los datos.
Vale, traemos unos bocatas, nos podemos sentar allí, ¿no? Para tomar los bocatas.
Eh, realmente que en la parte interior, ni bebida,
Ah, ah, vale, vale.
dentro del recinto de piscina.
Dentro del recinto de piscina, ¿no? Bueno,
Vale, pues ven, vamos a
¿es obligatorio pagar?
수영하는 사람도 없네. 야, 보는 것만 시원하다. 이 물 엄청 차다 그러던데. 이 숙소는 제가 보기에는 이거 <laughs> 알베르게가 아니라 원래 호텔로 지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절반 정도를 알베르게로 개조한 것 같습니다. 예, private room도 있어요. 가격이 괜찮아요. 그 요거 뭐 팁 아닌 팁인데, 알베르게를 하면서 private room까지 하는 사설을 잡으시면 private room이 가격이 되게 저렴합니다. 그러니까 bed 두 개짜리가 삼십 유로, 적은 싼 데는 이십오 유로짜리도 있어요. 비싸야 삼십오 유로 요 정도 받습니다. 근데 호텔을 가시면 최소 사오십 유로 받거든요. 그리고 조금 유명한 데 가면은 뭐 구십 유로, 백 유로 이렇게 받습니다. 네, 백 유로라고 그랬자 십삼, 사만 원이니까 비싼 건 아닌데, 이 까미노는 호흡이 길잖아요. 그런 데서 잔다는 건 좀 무리가 있죠. 근데 좀 오늘은 좀 나 편하게 쉬고 싶다 이런 분들은 이런 데 와서 이런 알베르게, 알베르 같이 있는 이런 사설 오시면 여기 private room 있는지 물어보시면 대부분 있어요. 사설은.
그러면 저렴하게 주무실 수 있어요. 특히 연인이나 아, 뭐 부부 이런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그건 그러고 뭐 그림이네, 그림. 에. 어디 보자. 반바지 입었으면 그냥 들어가. <laughs> 싫어 이씨. 반바지 입는 입고 있는데 지금 싫어. 뭘 그냥 들어가 이씨. 아, 맥주 먹어도 시원해 어차피. 에. 별로 들어가고 싶은 생각이 없습니다. 제가 뭐 좀 물공포증이 좀 있어요. 수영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놓치지 마세요. 예, 생각해보면 그 주영이라는 제- 저랑 로마에서부터 같이 걸었던 친구 하나 있는데 그 친구가 수영 정말 좋아하는데 또 뭐 씨. 아, 밥을 같이 먹은 사람이 많아서 <laughs> 일단 아는 걸로. 안녕하세요. 십사 분. 아우, 맥주 때 배가 다 불러. 씨. 슬렁슬렁 마을 초이 띠엔다에 가서 어, 구멍가게 가서 뭐 먹을 거가 있는지 좀 뒤져봐야겠네요. 근데 이 동네는 거의 사 먹는 분위기입니다. 오면은 구멍가게 쥐똥만한 거 하나 있는데 뭐 파는 것도 없어요. 이, 이, 이 알베르게 여기 식사도 괜찮습니다. 대단히 모던하고 깔끔하게 나와요. 맛있고. 근데 패밀리 레스토랑 음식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음, 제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런 거. 저는 좀 로컬 음식을 좋아해요, 개인적으로. 어딜 가면 그 동네 음식을 먹어보자 이런 주의, 주의라. 여기 이 엘 아쎄보 보면 여기 중간에 맨션 엘 아세보라는 알베르게랑 레스토랑 같이 하는 게 있는데 거기 음식이 로컬 푸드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지금 먹을까, 그 집 가서 먹을까 생각 중입니다. 일단 어 뭐야, 웬 카톡. 일단 방에 가서 음, 샴푸 던져놓고 그리고 다시 나와야겠네요.
안을 좀 보여, 그 이 숙소 안을 좀 보여드릴게요. 네트워크가 잘 되네. 십오 분 넘기는 거 안 좋아하는데 뭐. 그리고 여기가 밤에 좀 이따 여기 일몰을 볼 수 있으면 그걸 찍을게요 또. 그래서 일몰 보면서 맥주 먹으면 미쳤어요. 경치가 아주 그냥. 아, 그리고 여기 스파도 하더라고요. 이 미치 스파입니다. 스파. 원래 미치 구-, 가게였는데 옛날부터 장사는 안 했고. 라. 이렇게 리셉션 이렇게 있고요. 여기 디너 먹으시는데 여기 메뉴가 구성이 이렇습니다. 되게 깔끔해요, 음식이. 정말 깔끔하게 잘 나와요. 십이 유로 만 오, 육천 원 하는 거죠. 여기로 가면은 private, private room이고, 여기로 가면 예, 팔 인실들이 쭉 있는 겁니다. 이쪽 화장실, 남자, 여자, 샤-, 샤워랑 화장, 그러니까 화장, 화장실 쓰는 거 이렇게 있고요. 이게 십 번 방이 제 방입니다. 이렇게 침대가 이 층 침대가 네 개 있고요. 지금 현재 한 친구 나간 것 같은데 저랑 이렇게 있습니다. 아, 이게 또 테라스가 있어 또. 아, 죽음이 아주 그냥. 여기 이 숙소를 놓치는 건 진짜 바보 같은 짓이야. 여러분 잊지 마시고, 여러분 이 숙소 놓치지 마세요. 엘 아쎄보 말 끝자락에 있어요. 응? 무슨 댓글을 다신 거지? 아, 노출오버 계속 나네. 어, 이렇게. 이 친구 여기 좀 옆에 침대 친구 빨래를 왜 여기다 널어놨어? 음. 무슨 말을 쓰셨는데요? 아이고. 영규 씨 무슨 말을 썼는지 확인해보고 방송 끊어야겠다. 거의 이십 분 동안 떠들었네.
무슨 말을 하신 거예요? 아, 살 빠진 거 봐. <laughs> 그리고 이거 뭐 이 코로나 얘기 조금 살짝 할게요. 그러면 여기서 까미노에서 코로나 걸리는 거 되게 힘들어요. 사실 다인 시설을 쓰긴 하는데 우리가 하루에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를 그 걷잖아요. 근데 어떤 바이러스도 자외선에서 오 분 이상 살 수가 없습니다. 순례자들이 하루에 최소 여섯 시간 정도는 자외선을 맞고 걸어요. 이 몸에 무슨 바이러스가 있을 수가 없어요. 다 죽어요. 이 자외선이잖아요, 태양이. 물론 다중이용시설의 뭐 손잡이라든가, 어? 뭐 기타 등등, 음? 그런 것들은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여기 아니 거의 소독약을 갖다 들이붓습니다. 얘네들 스페인 사람들. 얘 되게 예민해 지금. 뭐 가는 곳마다 소독약 다 있고 마스크도 무지하게 팔고. 응? 안녕하시나요? 이게 뭔 소리야? 야, 아까 죽을 뻔했어. 똥 마려가지고. 아, 살 빠지니까 이몰 태도 나고 좋죠 뭐. 고기는 아 오늘 조금 먹을 것 같아요. 오늘 오늘 좀 먹고 내일 폰페라다 가서 마트에 들려가지고 삼겹살을 좀 먹을 생각입니다. 여기 양 간장이 지금 제가 간장 메고 다니거든요. 간장에다가 팬도 샀어요. 프라이팬도. 그래가지고 이렇게 착착 잘라가지고 칼로 착착 잘라서 도마도 하나 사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착착 잘라가지고 팬에도 그냥 다 넣고 막 아스파라거스랑 피망 뭐 다 넣고 달달달 볶아서 내일 먹을 계획입니다. 밥을 못 해 먹는 게. 아 그리고 확실히 살 빼는 데는 최고네. 밥 안 먹는 게. 야, 밥 안 먹으니까 살이 쭉쭉 빠져요. 한국의 분들 살 빼고 싶으시면 그 밥을 적게 드세요. 아, 아 쿡방 할게요. 그 원래 그 아스트로가에서 제가 고기를 구웠는데 그때 너무 더워서 아, 그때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방송을 안 했어요. 그리고 그때 한국 분이 계셔가지고 그분하고 술 먹느라 정신이 없었어요. 그 양반도 한술 하더라고. 근데 이제 일정이 좀 바빠서 먼저 갔어요. 산티아고에서 볼 수 있으면 보자 이러면서. 그리고 어저께 한국 여자분 두 분 여기 스페인에 사신 분들인데 그분들도 술이 세시더라고. 그래가지고 먹었는데 그 라바나레에 있는 신부님한테 코가 껴가지고 그 이박을 하셔야 돼요, 그분들은. 그래서 그분들도 그냥 술 한잔 먹고 헤어진 거죠.
그래서 어 근데 느낌이 산티아고 가면 한국분 한두 번 더 볼 것 같아요. 어. 모르죠. 그리고 뒤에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제가 좀 느리게, 아, 느리다? 제가 좀 천천히 지금 가고 있다 보니까 만날 가능성이 대단히 높아요. 그 뒤에서 오시는 분들 중에 그 까친년 이 단톡방이 있는데 그 오유 아, 유월방인가? 아, 유월방? 오유월방인가? 그, 그 방에 오, 어, 엘라? 엘라님인가? 그런 분이 오고 계시는데 그분 엄청 빨리 걸으시더라고요. 하루에 삼십 킬로미터 이상씩 걸으시더라고요. 왜 그런지 몰라. 어, 내가 보기에는 그 실제로 만나면 아마 만신창이가 돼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왜, 왜 그러지? 정말 고행을 하시네 그분. 아, 어저께 신부님이 한 말 중에 또 그것도 기억나네. 어, 그러니까 저는 그냥 순례자래요. 그냥 본투비 순례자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산티아고 대성당 가가지고 어, 야곱의 그 유해를 모셔놓은 상자의 앞에서 기도를 하래요, 나보고. 그래야 끝난대요. 무슨 말인지 도대체. 어쨌든 이따 저기 봐서 일몰 혼술 탈출? 이제 또 혼술이야. 아, 인생은 혼술이야. 씨. 이십 분 넘었네. 아, 이십오 분이 다 돼가네. 이거 포스팅 될까 모르겠네. 자, 여기까지. 일몰 때.